이 질문을 참 많이 받습니다. 저 두 가지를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가 상처를 받고 난 다음에는요, 아, 아파! 이러기 때문에 상처를 싸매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상처는요, 그 이전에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면역력이 높아야 되고, 어떤 상처가 와도 튕겨낼 수 있도록. 그러려면 내 마음의 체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늘 피곤하고 일에 쫓기고 시간에 쫓기고 있으면 우리 마음에 여유가 없기 때문에 어떤 상처를 담아낼 만한 맵집이라고 그러죠. 그런 그릇이 부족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재충전을 통해서, 쉼을 통해서, 안식을 통해서 상처를 튕겨낼 <laughs> 수 있는 그릇을 마련하자. 또 한 가지는 생각의 예방주사를 맞아라. 예방주사라는 게 뭐죠? 이미 병 걸리기 전에 맞는 거죠. 내 생각의 완벽주의. 다른 사람이 다 나처럼 돼야 된다는 그런 어떤 편협된 생각. 그런 생각의 예방주사를 맞지 않으면 끊임없이 상처를 받게 되고 쉽게 좌절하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 완벽주의를 없애기 위해서는요, 80%만 해야겠다. 내가 막 100%, 120% 해야겠다. 이런 생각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데 그런 완벽주의를 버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80%만 해야겠다 생각을 해도 100%, 120% 하고 있어요. 또 한 가지 나에게 쓸 수 있는 예방주사는 50%의 사람에게만 인정을 받자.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인정 욕구 때문에 모든 사람이 자기를 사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냥 얼추 50%의 사람만 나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줘도 내 인생 성공한 거다 라고 끊임없이 기도를 내 안에서 해야 되는 거죠.